야, 체력을 오십 퍼센트로 해버렸네. 동족전에. 이거 약간 두둥탁님 그냥 지겠다는 마인드인데 약간? <laughs> 못 이겨. 이거 어떻게 이겨 오십 퍼센트. 자, 일단 바로 달려보겠습니다. 네, 전장 서브머린에서 자, 더바티비 구단주 더바 프로토스와 그에 맞서는 두둥탁 프로토스의 경기 전장으로 가시죠. 전장의 다섯 시 쪽 파랑색 프로토스입니다. 팀지피 두둥탁 토스고요. 네, 그에 맞서는 팀지피 더바티비 테란, 아, 프로토스. 근데 동족전에서 체력 오십 퍼센트로 하면 어떡하나 이거. 일꾼 러쉬만 가도 이기겠다. 안 그래요? 그럼 써줘야지. 에이. 일꾼 러쉬로만 이길 각, 각도기였는데. 아, 그거는 막아요? 아, 그래? 근데 어차피 다음, 이번 거 못 막을 것 같아. 이 관문 올라가죠 이제? 야, 광자포 러쉬. 입구 막아야 되는데, 입구 막아야 되는데 막혀, 아, 막혀버렸다 입구. 조자스 크라이스트. 야, 이거 오십 퍼센트 해갖고 하고 있어요. 지금 두둥탁 선수가 체력 오십 퍼센트로 하고 있는데 이거 더바 선수 지면은 진짜 쪽팔리는데 이거. 우리 구단주님 한, 한 달은 고개 못 들고 다녀야 돼 거의. <laughs> 어, 탐사정 탐사정. 어어, 어, 씨야. 광자포 한 방에 쉴드가 그냥 까지네. 이엠피인 줄 알았네. 깜짝 놀랬다. 오, 광전, 광전사 제거. 어, 근데 탐사정 제거됐고요. 아, 더바님 요거 발견했어요. 더바토스. 제발. 야, 이거 일꾼 다 나가면은 깨지는 각이긴 하다잉.
어우, 일꾼 데미지 보소. 아, 이러면은 두둥탁 선수도 약간 타이밍 뺏기는 느낌이죠. 자, 안쪽에 일단 네, 차원 관문 완성되고 있고, 네, 우주 관문까지. 자, 추적자도 이 대이 싸움 절대 안 되죠, 이거. 네, 지송, 가라, 네, 형. 네, 아유, 또 두둥탁 선수가 말 잘 들어요, 생각보다. 제가 봤을 때 두둥탁 선수의 매력은 음, 볼에 있다. 네. 이 선수 되게 귀엽습니다. 가라. 안 가요, 안 가요. 지금 물 만난 개구리에요. 물 만난 개구리. 아, 물 만난 물고기. 개구리는 뭐야, 씨. 자, 마나 앵꼬까지 썼습니다. 이거 못 막죠, 이거? 수정탑 그냥 나갔어. 병력 없어, 이게 다야. 불사조 뭐냐, 불사조. 체력 반토막짜리 불사조라. 이거 뭐 아무 잽이 안 돼, 이거. 자, 이거 뭐 불멸자도 또 못 잡았어요, 심지어. 자, 지금 열심히 강제점사 해주고 있긴 합니다. 불멸자만 막으면 어떻게든 된다는 그 생각을 가지고 있었, 있긴 한데. 오, 불사조! 불사조 세 개가 전부 다 지금 죽기 직전이요. 어, 안 돼! 안 돼! 아, 지지 나오겠는데, 이거? 슬픈데요, 좀? 야, 여러분들 체력 오십 퍼센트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그냥 때리는데 막 추적자가 그냥 불사조 때리는 건데 막 애가 녹는 거 봐요. 공강정렬 진짜 진즉에 썼어야 되고. 지지. 야, 더바 선수가 일 승 가져갔습니다. 진짜 오십 퍼센트 하셨네. 쉴드 천에 체력 천, 쉴드 오백에 체력 오백. 어우씨. 또 열받는다고 또 마, 막상 그냥 막 진입할 수가 없는 게 이게 너무 위험해. 지금 이렇게 바, 방금 그냥 차원 분광기 그냥 조질 뻔했거든요, 방금.
자, 역장으로 쳐놓고, 네, 멸자가 데미지는 그대로라는 걸 잊지 말아야 하면서 더 인투 더 베스트 선수가 경기 가져갑니다. 아, 이번에는 핸디캡, 원래 핸디캡이 없습니다. 더바님이 워낙에 이게 티어가 낮으니까 선수들이 약간 마지못해 핸디캡 해준 거고, 저 연승전에는 원래는 핸디캡 없앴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근데 오십 퍼센트를 이기, 이기는 것도 진짜 대단하다. 그거 어떻게 이기지? 아, 뭐 하기사 스타크래프트 좀 잘하는 선수들 옛날에 마초 방송에서 했던 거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마초 방송에서 웬만한 그랜드마스터 막 스피어테란 같은 사람 데려다 놓고 그냥 일반 잡금속 골드 플랫쯤 되는 선수 두 명 해갖고 이 대 일로 붙여도 스피어테란이 이깁니다. 그랬던 그것도 내가 실험해본 적이 있네, 생각해보니까. 하, 진짜 스타크래프트 잘하는 사람들 보면 잘하는 사람들 진짜 신기해, 그죠? 이러다가 대머리 되는 거 아닌가 모릅니다, 그죠? 자, 예언자 돌아서 한번 들어가서 어, 일꾼 강제점사로 세 기 잘라내는데 예언자 바로 잘렸죠. 전멸을, 아, 안 끝났구나, 전멸이. 네, 전멸을 쓰지는 못했고, 자, 일단 예언자 한 기만 살아서 돌아갔습니다. 자, 뒤쪽으로 겁나 간지나는 차원분광기, 네, 사도 두 기 들어갔고요. 자, 병력 막으로 들어가, 들어갈 때, 들어갈 때 또 이렇게 들어, 이렇게 뒷공문이 잡고 들어와서 수정탑 날리고, 어, 보호막 충전소 날리고. 오, 야, 관측선도 안 나와 있냐? 홀리 쉣. 관측선도 안 나왔는데? 야, 이게 암흑기사의 털 끝난다고? 자, 위기입니다. 인투 더 베스트. 자, 일단 암흑기사가 정리가 되긴 했는데 일꾼이 지금 피해가 너무 많이 받았어요. 일꾼. 자, 암흑기사 한 개 어딨어? 본진 안쪽에 있어. 야, 야, 일꾼 다 잡혔어요. 지지. 지리는데? 자, 보겠습니다. 경기 시작했고요. 자, 전장 에버드림 일곱 시 쪽에 초록색깔 친환경 프로토스입니다. 자, 도픈 클랜. 네, 여기는 항상 볼 때마다 이 클랜 마크, 이 주사기, 이거 주사기 뭔가 이 주사로 주사 맞으면 문도 박사 되는 거 아닌가 싶어. 그죠? 초록색깔 약이 들어있어요.
자, 그에 맞서는 한시 쪽 빨간 색깔 프로토스입니다. 일 승 가져가고 있는 네, 바코드 프로토스 몽글 선수. 야, 방금 광자포가 올라갔으면 좀 다행이었는데 못 올라가 버렸어요. 두 개가 지어지긴 하거든요 지금. 자, 광전사를 섞은 광자포 러쉬, 광광 러쉬. 자, 좀 세긴 합니다 이거. 두 번째 광전사 쪽이 나와줘야 이게 뭐가 좀 되는 분위기인데, 어 이거 몽, 몽골 선수 아무것도 못하고 지겠는데 이대로? 재수없으면? 자, 광자포는 계속 올라갈 거고, 그 보호막 충전소 그냥 취소시켰습니다. 아, 그리고 무엇보다 문제가 이게 광, 여러분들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는 게 관문이 깨져. 야, 근데 이 시야, 시야 때문에 지나 이 언덕 위쪽에 만약에 광자포나 뭐가 올라갈 수가 있었으면 이야기가 좀 달랐는데, 야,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야, 약간 에브리 프로토스 완전 망했는데 이 건물 다 날아가면은 본진 어떻게 막아? 네, 바코드 선수가 굳이 시간 끌면서 회복할 시간 줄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이거. 자, 안쪽에 아 우주 관문. 아 이거 야, 씨발 나 이거 왜 못 봤냐. 아 이런 씹어먹을 거. 자, 이 진출되는 병력을 막기가 좀 쉽지는 않아 보여요. 자, 불사조가 개체수가 좀 있다 하더라도 일단 공중 공격밖에 안 되는 유닛이기 때문에, 자, 그냥 녹아버리죠. 불사조 바로 그냥 들어올린 불사조 점사로 녹이고 있습니다. 이게 아파 아파. 아, 안 아플 수가 없지. 자, 차원 분광기 선 제거하는 판단은 좋았고요. 자, 환상거신 끼고 들어갑니다. 환상거신 끼고 들어갔어요. 자, 들어 올려서 지금 뭐 파수기 제거는 좀 하고 있긴 한데, 아, 뒤에서 멸자 딜로스 생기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막히나 이게? 자, 지금 이거 차원관문, 아 근데 차원관문 업그레이드 멈춘 거 보소. 자, 지금 불사조 마나 다 썼거든요. 마나 회복 좀 해야 되는 상태고, 그럴 거면 멸자 먹는 게 개이득인데, 어 아니네.
지지. 오. 오, 근데 경기 가져갑니다. 오. 자, 보겠습니다. 경기 시작. 다섯 시 쪽에 빨간 색깔 프로토스, 아, 테란입니다. 네, 귤찡 테란이고요. 자, 그에 맞서는 초록 색깔, 네, 프로토스, 에브리 프로토스. 아, 뭐야, 프로토스의 전진 관문이야? 오, 시계 들어가시는데 투 관문? 약간 좀, 약간 좀 빌드가 좀 모호하네, 그죠? 자, 일단 분열기까지 뽑아주고 있고요. 자, 그대로 태워서 네, 뒤쪽에 한번 떨굽니다. 네, 어, 근데 좀 안타깝게 이거 건설 로봇 못 잡, 못 잡고 추적자만 제거됐어요. 야, 근데 왜 이 해병은 안 태우고 가냐? 사실 러쉬 타이밍이 좀 이르기도 했네, 그죠? 네, 해병 이거 뭐야, 전투방패도 안 됐을 때 지금 쳐들어간 거라. 오, 뭐, 뭐니, 뭐니, 뭐니. 뭡니까, 이거? 분열기. 자, 해병 몽탱이로 제거. 아, 방금 전에 탱크 세 기 동시에 날릴 수도 있었는데 이거 약간 좀 아쉽습니다. 자, 이 들어가는 bionic 병력 다 잡아, 다 받아내기 힘들죠, 지금 프로토스. 분열기 꽝. 자, 그래도 해병이, 해병이 거의 다 잡혔어요. 오, 오, 야. 자, 올인 치즈러시라 사실 테란이 더, 더 해줄 수 있는 게 인, 이제 미래, 테란도 뒤 안 보고 들어온 거거든요. 테란도 뒤 안 보고 들어온 거고. 자, 돌진 광전사. 오, 야, 이거 방금 분열기 저건 좀 컸다. 자, 광전사 뽑아서 막아야 되는데 이거. 추적자도 뽑아야 되고요. 오, 탐사조 다 잡히는데. 오.
오, 야야야, 컨트롤 컨트롤. 아, 아 귤징 선수 약간 좀 뭔가 안타까운 그런 느낌이 좀 있기는 한데, 자, 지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거의 거의 딱 지지 느낌인데 지금. 아닌가? 살아서 나가나요? 자, 아마 마지막 교전이 될 것 같은 분위기. 자, 똑같이 또 병력 뒤로 빼주긴 했는데 관문 파워 동력 빨리 붙여야 될 것 같거든요. 한번 채팅으로 쳐보자. 아니다. 아, 채팅으로 치려고 하니까 또 교전하시네. 왜 이렇게들 조심스러우시지? 그래 그래. 지지.